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엘비에게 투자한 블랙록의 지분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 퍼센트 룰에 의해서 에이치엘비 투자한 블랙록은 지분이 변동이 있을 경우에 공시가 나와야 됩니다. 하지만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일일 기준으로는 공시가 나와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마켓 스크리너에 들어왔는데요. 여기에 보면은 뱅가드랑 블랙록의 지분 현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비교를 위해서 한 달 전에 찍었던 제 영상에 블랙록 지분을 캡처해서 왔습니다. 자, 이거는 한 달 전 거, 여기 뒤에 거는 이월 이십일일 겁니다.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은 먼저 뱅가드가 알래스킨보다 지분이 많았는데 지금 내려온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뱅가드가 팔았나 생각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블랙록 여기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지분이 블랙록은 쪼개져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 영 점 오사 퍼센트도 있고 여기 위에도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다 합쳐야 되는데 마지노선이 영 점 삼오 퍼센트잖아요. 요 밑에는 지분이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큰 뭉텅이들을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뱅가드부터 보면은 백이십일만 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 점 삼일 퍼센트. 그런데 뱅가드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만 주로 됐습니다. 그러니까 만 주가 줄은 건데요. 대략 십억 정도가 줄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삼일 퍼센트에서 이 점 이칠 퍼센트로 줄었다는 것은 대략 영 점 영사 퍼센트 포인트 줄은 걸 알 수가 있네요. 그래서 조금 줄었구나. 뱅가드랑 블랙록은 이티에프, 패시브 펀드이기 때문에 지분이 늘었다 줄었다 고무줄처럼 살짝씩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백십사만 주였는데요. 이번에 백십칠만 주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삼만 주가 늘었죠. 그러니까 뱅가드는 만 주 줄었는데 블랙록에서는 삼만 주가 늘었습니다. 그래서 지분이 이 점 일팔 퍼센트였는데 이 점 이일 퍼센트로 영 점 영삼 퍼센트 포인트가 오히려 증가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좀 밑에 또 하나 있었죠. 블랙록. 요것도 이건 유케이죠. 여기 또 이십팔만 주라고 적혀 있죠. 여기 이십팔만 주가 적혀 있는데 이십팔만 팔천 주. 그러니까 조금 증가했습니다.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사 퍼센트, 영 점 영사 퍼센트 포인트 증가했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에이치엘비에게 투자한 뱅가드는 만주 정도 줄었다. 그런데 블랙록은 지금 지분이 오히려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느냐? 블랙록의 최근 기조들을 보면은 됩니다. 이천십일 년 이월 십일일에 블랙록이 기술주, 헬스케어주를 계속 산다. 그 이유가 무엇일까? 이런 기사가 나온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블랙록에서 보고서가 나왔는데 제목이 왜 우리는 기술주와 헬스케어 주식을 선호하는가 라고 말을 했습니다. 블랙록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돈이 굉장히 많은 회사입니다. 그래서 그 돈을 굴려야 되는데 그 굴리는 돈을 지금 기술주랑 헬스케어 쪽으로 넣고 있다라는 것인데요. 자, 그 이유들을 보니까 잉여현금 흐름, 투자 수익률 등 질이 뛰어나다. 그래서 디지털화가 되고 있죠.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더 빨리 되고 있고 고령화도 일어나고 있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디지털 기반으로 영업을 하는 회사들은 실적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. 뭐 애플, 구글, 아마존 뭐 다 잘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의학이 발전하면서 또 고령화도 진행이 되고 있고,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제공한다. 그래서 우리는 기술주랑 헬스케어주를 선호한다.
이천이십 년에 미국 주식시장을 주도했는데 블랙록이 이 중심에 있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그래프를 보면은 여기 free cash flow랑 return on equity가 있는데 헬스케어랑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가 둘 다 우측 상단에 있는 걸 볼 수 있겠죠. 우측 상단에 있다는 것은 이거 둘 다 높다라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분석하건대 기술주랑 헬스케어주가 둘 다 좋다. 그러니까 상당히 유리한 포지션에 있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바이든 행정부의 경제사령탑으로 블랙록의 사람들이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바이든은 헬스케어에 관심이 많죠. 뭐 암을 정복하겠다라는 것도 최근에 기사가 발표가 되었었고, 오바마 행정부 때 부통령이었잖아요. 오바마 헬스케어 이런 것들을 진행을 했었잖아요. 그런 기조 속에서 지금 바이든이 이어가고 있고, 또 바이든이랑 친한 곳이 골드만삭스가 아니라 블랙록입니다. 그래서 뭔가 큰 트렌드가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, 추가적인 설명들을 조금 더 보면은 기술주를 먼저, 코로나 바이러스는 산업 전반에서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시켰다. 그래서 미국의 노동력의 약 삼십팔 퍼센트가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의료 부분으로 오면요, 고령화 등 인구 통계학적 변화, 신흥국의 의료비 지출 증가, 전반적인 기술 혁신 등 구조적인 흐름으로부터 잠재적 이익을 얻고 있다라고 생각한다고 하네요. 자, 이에 따라서 글로벌 헬스케어 펀드 가운데 블랙록이 운영하는 것도 있습니다. 블랙록 월드 헬스 사이언스라는 게 있는데, 자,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 기사입니다. 아홉 개국 헬스 바이오에 분산 투자를 해오고 있었습니다. 연 구 퍼센트 수익. 그래서 투자한 데를 보니까 뭐 제약 삼십칠 퍼센트, 생명공학 십삼 퍼센트, 뭐 헬스케어 용품이나 공급의 이십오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보유 종목 탑 텐 보니까 화이자도 들어있고 아스트라제네카도 들어있고 사노피, 노바티스, 존슨앤드 존슨 여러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블랙록이 괜히 세계 최대로 올라온 게 아니잖아요. 요 글-, 블랙록의 World Health Science 펀드는 그 다른 글로벌 헬스케어 펀드 가운데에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근 일 년 이상 장기 성과는 동종 펀드 중에서도 상위에 위치한다. 다른 곳에서는 일 년간 평균 삼 퍼센트 손실을 볼 때 바이오에서 손실을 봤다는 거죠. 그런데 블랙록은 거의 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올렸다. 그리고 삼 년간 수익률 평균도 보면은 다른 곳에보다 이 점 육팔 퍼센트 앞섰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블랙록이 헬스케어 투자는 굉장히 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블랙록은 종목과 국가를 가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서도 헬릭스미스, 에이치엘비, 신라젠 뭐 여러 제약바이오에 투자를 했었고 또 K바이오의 뜨거운 맛도 봤는데 그럼에도 굉장히 운영을 잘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다. 자, 좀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해서 그렇게 잘하느냐 보니까 아, 일단 미국 기업에 대한 비중이 칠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다라고 합니다. 여기서 보면은 이제 굉장히 그 좋은 기업들 많이 가지고 있죠. 화이자도 뭐 오 퍼센트로 가지고 있고. 그런데 미국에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국가랑 종목들을 좀 분산해가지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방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미국 기업에 대한 비중이 이제 높지만 그럼에도 이제 다양한 국가 그리고 다양한 종목을 담아서 미국 기업들 중에서도 다양한 종목들로 나누겠죠. 그래서 그렇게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여러 가지 리스크를 좀 줄이고 있다. 그 다음에 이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생명공학, 화학, 의료, 약학 박사 출신 헬스케어 전문가들에 의해 운영된다. 지금 그냥 학사 출신이 아니라 박사 출신입니다. 박사 출신이니까 제약 바이오의 뭐 사업에 대한 이해도는 물론이고 뭐 파이프라인, 작용기전 여러 가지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전문가들이겠죠. 왜냐, 박사니까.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운용이 되니까 당연히 이상한 기업들은 빼겠죠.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기업들만 추려가지고 또 투자 전략, 기술들은 이미 블랙록은 검증받은 회사니까 이런 것들이 버무려져 가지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수익을 잘 내고 있다. 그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블랙록은 단순히 금융공학 등을 이용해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블랙록은 에이아이를 이용해가지고 리스크 관리를 하잖아요. 우리가 저번에 살펴봤듯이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제약바이오 관련 박사 출신의 전문가들이 운영을 합니다. 이 말은 그냥 금융공학적으로만 계산해서 투자하는 게 아니라 그 제약바이오 사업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하고 나서 가능성 있는 것들에 투자한다는 거죠. 워런 버핏이 강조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내가 이해할 수 있는, 그런데 제약바이오는 이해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걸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 투자를 한다. 그러니까 눈 감고 다트를 던지는 게 아니라 가능성이 높은 것들을 추려내기 위한 그런 작업들도 내부적으로 있다라는 겁니다. 금융공학적인 기술, 에이아이 기술 플러스 제약바이오 박사 출신들이 협업을 해서 굉장한 수익률을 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블랙록이 투자한 회사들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들어왔다라고 우리가 역으로 또 추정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이상한 기업들에는 돈을 넣지 않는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블랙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십일 일 기준으로 블랙록은 오히려 지분을 늘렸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뱅가드는 줄었는데 만주 계산하면은 한 십억 원 정도. 그런데 뱅가드랑 블랙록이 굴리는 자산 규모에 비하면은 뭐 십억 원은 엄청 작은 금액이죠. 그리고 토탈로 쳐도 블랙록의 지분이 지금 뱅가드 일만 주보다 훨씬 많이 늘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블랙록이 지분을 증가했다라는 것까지 살펴봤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